자, 문제는 중국이 엄밀히 말해서 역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죠. 모든 중국의 우회 수출도 다 차단을 한다. 신자유주의 시절 경제 구조를 이야기해주면 다음과 같아요. 미국은 대한민국의 광역도시들이 사실 주변 도시의 소비도시화 되었거든요. 그 광역도시 역할이에요. 시간이 지날수록 소비도시화 되어가요. 계속 점점. 그러면은 거기 안에 있는 기업들 쫓아내고 주변 땅값 싼 도시에 제조업 만들게 하고, 그리고 여기는 부동산과 서비스업 위주로 돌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주변에는 위성도시급의 생산도시 공장이 가득합니다. 그 생산도시가 중국이에요. 그리고 제2 소비도시가 된 있는 곳이 있는데 그게 유럽입니다. 이걸 따지면 지방 소도시에도 저기 외부에 이제 농장이라든지 공장이 있고 뭐 시내라 불리는 곳이 있잖아요. 시내가 있고 그 역할을 유럽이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저기 광역도시 소비가 가장 크고 전부 저기다가 돈 쓰러 가죠. 여기 광역도시 내부에 근데 범죄와 마피아 그리고 임대료 폭증으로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시장 장벽을 치고 광역도시 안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겠다 라고 선언하며 나섰습니다. 그랬더니만은 기존 생산도시에 투자해놨던 투자자랑 그 물품을 받아 납품하던 사람들과 지대추구를 하던 집주인들이 반발을 하는 겁니다. 그게 지금 현재 미국의 상태예요. 그리고 수출 주도 경제인 한국에도 중국 블록에 들어갈래 미국 블록에 들어갈래 결정을 요구하는 상태입니다. 반면 유럽은 상당 부분 중국 경제 동맹에서 중국 블록에 들어갔어요. 그게 다자주의 그리고 다자무역을 하는 중국입니다. 자, 중국도 살려면 이제 대응을 해야 되죠. 유럽 연합 전선과 공동부유를 띄운 게 이때입니다. 2021년 바이든 행정부 시작 시기 중국의 대응을 보면 어느 정도 알 수 있어요. 크게 첫 번째는 EU랑 밀착을 해서 신규 전주 그리고 시장 얻기, 내생적 성장의 시간을 버는 겁니다. 2021년 상당 국가들은 중국의 최혜국 대우를 종료했어요. 즉 개도국이 아니라는 겁니다. 2021년에 중국은 EU의 GDP를 추월했거든요. 그래서 중국은 이 최혜국 대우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개도국에다가 주는, 너네가 시장을 개방하지 않아도 어느 정도 혜택을 주겠다라는 방식인데 이제 개도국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배제를 한 겁니다. 그래서 관세 감면 목록에서 제외했다. 뭐 적대하겠다 이 뜻이 아니라. 그리고 2025년 3월 미국이 중국의 최혜국 대우를 중단했습니다. 25년 만이죠.
그래서 중국은 살기 위해서 뭘 하냐? 첫 번째는 EU와 밀착합니다. 새천주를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다자주의 무역을 이야기해요. 사실 유럽도 유럽도 미국에 팔아먹고 있으니까. 트럼프 행정부의 반중 정서는 뭐 그대로 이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졌는데, 민주당 역시도 자유주의 매파가 주류고, 즉 자유민주주의가 무조건 확대되어야 된다는 주류고, 사회주의 진영인 버니 샌더스 조차도 중국에 대해서 독재 정부라고 비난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중국, 러시아보다 북한을 더 싫어해요. 트럼프는 메르켈 때부터 중국의 자동차 인프라 투자에 대해서 매우 반대했는데, 그게 이제 갈등의 그 요인 중에 하나였는데, 전편에도 이야기했듯이 중국의 인프라는 지금 독일의 자본과 독일의 인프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1년, 19년 우리는, 이거 바이든 행정부 때거든요. 우리는 미국의 화웨이 금지령을 따르지 않을 것이다. 그게 발전해서 2021년 EU와 중국은 포괄적 투자 협정을 맺습니다. 그 기간 동안 EU는 중국의 많은 경제를 계속 의존하게 되었어요. 그게 지금 현재 유럽의 스태그플레이션의 이유입니다. 중국을 때릴수록 유럽은 더 약해져요. 그래서 뭐 견제 de-risking 한다지만 경제 의존도는 계속 심해집니다. 그리고 2024년 미국의 요구에도 유럽은 중국의 상품 수익이 계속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거가 독일 상태인데 의존도 낮추려면 몇십 년 걸린다. <laughs> 몇십 년 걸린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3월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관세를 때리니까 더 이상 미국 노예 아니다 라면서 자기네들끼리 서로 손을 잡고 있는데, 신장 지역 인권 문제, 내가 입 다물게, 눈 가릴게, EU. 이 자식들이 무슨 인권이야? <laughs> EU. 니네 진짜 인권 있어? 중 우크라이나 협상에서 유럽 역할 지지 표명. 이것 뜻은 중국의 군사적 부상을 EU가 같이 협조하겠다는 거잖아요. 대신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유럽 편을 들어달라는 거잖아요. 이거 바꿔 이야기하면 솔직히 우리가 러시아랑 관계 개선해가지고 러시아 키워줘도 EU는 할 말 없어요. 이거 다 똑같은 놈들입니다. EU랑 중국 같은 놈들이에요.
하면서 중국 EU와 함께 다자주의 무역을 수호하자. 이렇게 중국은 신규 전주 그리고 기술 이전 대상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는 2022년 EU를 초월하면서 그 둘이 결합을 한 상태로 점점 가고 있습니다. 한 줄로 요약할게요. EU는 중국이 패권국이 되는데 걸었습니다. 이게 지금 상태예요. 그리고 미국은 머스크를 보내서 독일 선거에 개입한 거고요. 밴스는 뮌헨 안보회의에 가서 2월에 자유민주주의 아닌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고, 신좌파식 DEI 그리고 RE100 이걸 유럽에서 미국 기업이 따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국은 미국 가치를 따르지 않으면 유럽 기업들에게 장벽을 치겠다라고 트럼프 행정부가 강조한 겁니다. 야, 이건 미국 가치야. 너네는 유럽 내에서 장벽을 쳤지? 그래. 그럼 우리는 미국 내에서 장벽을 칠게. 너네만 하냐? 이걸 지금 현재 서로 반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우리 가치를 지킬 것이다. 이렇게 지금 유럽과 미국이 대립하고 있는 거예요.